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북청 여진 글자의 석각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제로 북청은 고려 땅이었다 라고 붙였습니다. 사로리 사로리 로또 폼샘TV. 북청 여진글자 석각비는 일제 때 문화재 조사를 통해서 처음으로 알려졌고 그 당시에 탁본이 되었고 그에 대한 유리필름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늘 공부할 여진어 텍스트는 이 탁본의 성문과 그에 대한 해독으로부터 시작되겠습니다. 첫 줄부터 부분 부분을 떼어 영상 편집을 하여 그로부터 성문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구절은 소고르 구른이 되겠습니다. 고려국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푸서구, 팔리아춘, 이르시, 호어, 고텔, 베리, 피르, 모르는 단어 투성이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줄이 되겠습니다. 밀러어, 푸티히이 포도, 앙가오주도, 휘건스머 민간. 앞부분은 김계종 선생의 여진문자 사전에 나오는 단어들이 있어서 이해가 되지만 뒷부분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줄은 히엔도, 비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다섯 번째 줄은 소갱, 타스하 아니야, 나단 비아, 오린 우윤 인원기, 무인년 7월 29일이 되겠습니다. 마땅히 참고문헌을 찾을 수 없고 하여 김동소 교수님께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김동소 교수님께서는 친절하게 여러 편의 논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여기에는 김동소 교수님과 아이신교로 울리춘의 해독의 차이를 드러놓으신 부분도 있었습니다. 1행부터 김동소 교수는 고려나라 협률랑 일화 화상과 고아 맹한 호도가 도착하다. 3행은 남쪽 홍원에서 어깃길에 도착한 맹한 호도가 내암을 바라보다. 5행에서 무인년 7월 12일. 그런가 하면 아이신교료는 1행부터 고려나라에서 현량 이르 화상이 과파 맹안에 도착하다. 미륵불이 안거의 도에 이르려면 1000개의 뾰족한 돌이 있다. 5행은 무인년 7월 26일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김동소 교수님은 김계종 선생님과 매우 친한 교분을 나누고 계셨습니다. 어느 해인가 김계종 선생에게 글을 보내셨는데 당신은 여진학의 북두칠성이요 라는 문구를 보내셨고, 이에 김동소 선생에게 김계종 선생은 당신은 여진 문의 연구에 있어서 빛이요 라고 답신을 하였습니다. 김동소 선생님은 여진어로 된 도장도 갖고 계신데 안춘 줄러 거흥 김동소라는 이름을 이렇게 새겨서 가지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에 힘입어 새로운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는 첫 줄부터 소고루 구른 푸석히 고려나라 번창하라, 팔리아춘 이르시 수로 단결하는 백성에게 외치며 고피민간 언 이심매 고피민간 예 왔노라, 밀러거 푸치이 포도 미륵부처 오실 때에 안가오 주도 자비의 길로 이시키 스머 민간부와 오소서 하며 즈문 고장 비라도 비여 가람의 개소서 속양 타싸 아냐 무인년 나단비아 오린 우윤 인원기 7월 29일 보다 부드러운 해독이 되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를 전체적으로 일람을 하면 소고르 후서키 팔리아춘 이르시수로 고피민간 언 이심매 고려나라 번창하라 단결한 백성에게 외치며 고피민간 예 왔노라. 밀러 후치 포도 앙가오주도 이시키 스모 민간부아 비라더 비요. 미륵부처 오실 때에 자비 길로 오소서 하며 즉문고장 가람에 계소서. 즉문가람 천강이라고 하니 월인천강이라는 불교 용어가 생각이 납니다. 속양타싸 아냐 나단비아 오린 우윤 인원기 무인년 7월 29일에 이 석각을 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인년은 언제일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무인년은 1098년, 1158년, 1218년, 1278년, 1338년이 되겠는데 여진 대자가 1119년, 여진 소자가 1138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보다 앞선 1098년은 해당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1258년 조희와 탁청은 함주 일대의 땅을 원나라에다가 바치고 벼슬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반역의 시점이 1258년에서 1356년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에 해당되는 시기가 또 제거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진 글자가 만들어진 시기와 1158년은 매우 근접하기 때문에 가능성이 좀 적어 보입니다. 결국 무인년은 1218년 고종 5년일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김동소 교수님과 아이신교로 울리춘 교수님 사이에 토론이 있었는데, 김동소 교수는 1278년 아니면 1338년이라고 하였고, 울리춘은 1218년 아니면 1158년이라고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견해차는 문자 판독의 다름에서 기인한 것임은 더 말할 필요가 없다고 김동소 교수님은 적고 있습니다. 여진어로 고려는 소고르가 되겠습니다. 고구려어에서 크다는 개념에 모, 목호 또는 소가 있었습니다. 추모왕이 위난을 피해서 건넌 강이 가리소모로인데 달리 소가리모로라고도 하였습니다. 이 소가리모로는 나중에 속말수라고도 하고 이후 소가리 울라, 숭가리 울라라고도 합니다. 현재의 송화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편에서 보면 소고르는 모고르, 무구르의 다른 형태인 소고르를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려의 영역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북청 여진글자 석각비는 적어도 북청이 고려 땅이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샤메.